MBC가 보이게 말씀해 주세요.
제가, 제가 비켜 비켜드려야지 되잖아요.
정순영 TV. 아, 어, 정순영 TV.
예.
정순영 TV의 정순영입니다.
<laughs> 이, 이분은요, MBC 뭐라 해야지? 보도 아니 뭐라 그러지?
아, MBC 영상기자.
MBC 영상 기자님이신데요. 제가 한 30년은 본 것 같아요. 이 카메라를 지금 한 30년, 30년은 메고 다니셨죠?
음, 예, 한- 아니, 27년.
27년, 27년 <laughs> 동안 MBC에 많은 곳곳을 다니시면서 이 무거운 거를 메고 다니시는 분이세요.
네.
아, 자기 소개를 해주셔야죠. 성함도 말해주고.
광주MBC 영상기자 전윤철입니다.
이, 이분이 제 거 정순영 TV 애청, <laughs> 애독자세요. 근데 여기 전일빌딩 245 옥상에서 이 두, 이, 저랑 이렇게 추억을 담아 놓으려고 하는 거예요. 나는 이렇게 내 것을 내가 혼자 보는 재미로 살거든요. <laughs> 그러면 내, 예.
그, 정순영 TV는 내가 취재 현장에서 자주 만납니다.
네. 어, 그러니까요.
자주 보는데 항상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 좋아 보이고,
예. 너무 저기 열심히 하긴 하지만 그 실력에서는 엄청 딸리잖아요.
하다 보면 뭐든지 어, 이제 계속 처음이 힘들지 계속 하다 보면 예, 또 좋아지겠죠.
예. 하다 보면 괜찮아요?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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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질까요?
구독자도 늘어나고
<laughs> 구독자는 늘어나는데 인기가 없어요. 이게 재밌게 하려면 예.
제일로 중요한 거는
뭐예요? 어.
포기하지 않는 거.
아, 그거는 할 수 있어요. <laughs> 그거는 포기할 수, 포기하지 마.
그거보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한 가지 주제, 한 가지 컨텐츠.
예, 뭔데요? 아, 한 가지. 너무 다양한데 관심이 많은데.
아니, 아니, 그 정수영 TV 나 보니까 사회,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뭐 음식, 요리 너무 컨텐츠가 다양한데 어, 그걸 폴더별로 각 주제를 정해서 나눠서 하면 자기 관심 있는 분야를 들어가 볼 수 있잖아요.
예. 음, 음, 음. 예. 한 가지로? 어, 폴더블. 예. 폴더블로 나눠서 하면. 어, 어, 주제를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.
그렇죠.
그러면. 또 원포인트 레슨을 받았네.
음식이면 음식, 인물이면 인물,
예. 예. 컨, 컨텐츠를 나눠서, 어, 관광 소개.
광, 광주 뭐 관광지 소개라든가 예, 각 테마별로 제목을 만들어요.
어, 알겠어요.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. 이전에, 이전에 글씨가 좀 너무 어, 어, 어른거린다 해가지고 그거 고쳤잖아요.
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 예, 예.
컨텐츠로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. 어, 이거 또 하시, 또 하실 말씀 있으면 해주세요. 여기, 여기 고생해서 이쪽으로 해도
자막이 굉장히 중요하죠. 예.
자막, 그 다음에 또 컨텐츠로 나누고 자막 나누고.
자, 자막, 음악, 영상.
음악은 커- 저작권 침해되니까.
예. 아니, 그, 아니, 그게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무료 음악이 있어요.
예, 예,
꼭 막 그 유명 팝송 같은 거 쓰면 무조건 저작권 위반인데 그런 거 쓸 필요 없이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무료 음악만 써줘도 아니, 그 저기, 그러니까 음악도 적재적소에 처음 끝까지 음악이면 지루하고 딱 들어가야 될 부분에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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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음. <laughs> 내 맘대로인데. 예, 예, 예.
딱 들어가는 게 좋죠.
예. 오늘 지금 현재 어, MBC 뉴스 미디어 부장님, 그러니까 전윤철 <laughs> 부장님의 어, 원포인트 레슨을 저한테 해주셨어요. 그거를 꼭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멋있게 보여요. 오, 저 봐봐.
아, 잘 나옵니까?
어, 어, 완전 멋있어. 열심히 일하시는 진짜 그 모습이 너무 존경스럽게 보여요. 저는 그냥 취미로 하지만 재밌게 담아보려고 하고요. 광주에 좀 볼거리, 먹거리 이런 거를 내 일상 속에서 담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